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 어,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라. 자신의 잘못을 직면, 직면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그 오늘 성경 말씀은 선지자가 구약교회 대표로 회개하는, 예, 회개 기도하는 내용을, 예, 예, 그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이미 이사야서 육십삼 장부터 예, 그와 같은 주제로 기도하고 있었고요. 구약교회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반역함으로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파괴되고 백성들이 이방 나라 포로 신세까지 되었습니다. 그런 비참한 지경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소망은, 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데 있죠. 회개하는 데 있습니다. 회개할 때, 어, 그 사람은, 회개하는 그 민족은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난관과 곤란한 처지에 놓여 있을 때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거룩한지 돌아볼 때에 회개할 죄악들과 잘못들과 또 하나님을 영적으로 멀리 떠났던 삶의 모습들이 이, 보일 것입니다. 그 주변 환경을 바꾸기 전에 자신의 죄악과 잘못을 직면하고 회개할 때 그 사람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몇 가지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어, 기억하라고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이 교훈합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보시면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일 절에 보면 주는, 어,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하늘을 가르고, 이, 가르다, 하늘을 가른다.
이게 영어 성경 보니까 rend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Rend. Rend가 이게 찢다. 이게 tear랑 비슷하죠. 찢다. 예. 이게 그 선지자가 느끼기에 하늘이 단단한 그 무엇으로 빽빽하게 가로막혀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그죠? 하늘이 창문 같으면 그냥 문 열면 되잖아요. 그런데 뭔가 이렇게 빽빽하게 뭔가 단단한 그 무엇으로 이렇게 가로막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구약 백성들이 당한 현실이 매우 절망스러워 보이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늘을 뭐 가볍게 문을 열듯 여시고가 아니라 가르고 찢고 뜯어내고 그렇게 강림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한 사건을 떠올리게 하죠. 아마도 그 친구들이 자기 친구 중풍병자 그 친구들이 침상채 그 들고 오죠. 예수님 계신 집에 오니까 사람들이 운집해서 들어갈 틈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붕 위로 올라가서 아예 지붕 천정을 뜯어내고 침상채 예수님 앞에 직접 들이내민 사건. 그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거든요. 물론 그 사건은 사람들이 지붕과 천정을 가르고 예수님께 나온 것이지만 비슷한 이미지인 거죠. 선지자는 축복과 은혜의 통로가 단단한 그 무엇으로 가로막혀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르시고 찢으시고 뜯어내시고 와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합니다. 두려움으로 떨었다는 거죠. 산들도 두려움으로 떨었다. 물론 의인화이고 은유예요. 어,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영이시며 편재하시며 무소부재하신 분이시니 육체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시니 뭐 하늘에서 땅으로 장소 이동하고 그, 그런 분은 아니죠. 이런 표현들도 하나님 편에서 인간들이 우리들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잘 이해하도록 교훈하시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절 보면 불이 섭을 사르며 섭은 불이나 풀이나 나뭇가지 같은 땔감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죠. 섭을 사르며 이른바, 이른바 불쏘시개죠. 그죠? 불쏘시개. 마치 장작불로 이제 그 물, 물을 이게 불이 끓임 같게 하소서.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그리고 삼 절 사 절 보시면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악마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삼 절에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 행하시던 그때에, 이건 어떤 사건 얘기합니까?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들은 가장 먼저 출애굽 사건을 떠올리게 하죠. 크고 두려운 일에 대표격되는 사건. 그리고 선지자는 아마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나라가 망할 위기에 빠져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구원의 사건들과 역사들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 절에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게 구약 백성들 얘기하는 거죠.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 문구예요. 사 절은 구약의 구원 사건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지만 기독교 복음의 내용이 사실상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종교를 분석하고 분류하는 학자들이 인정하는 게 있죠. 신이 신을 반역한 인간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인간들을 벌하시지 아니하시고 신이 인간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내용은 다른 종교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모든 가로막힌 벽들과 장막들이 있다면 가르시고 찢으시고 뜯어내시고서라도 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이 칠 절에서 교훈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 내용은 구구절절히 회개하죠. 오 절 보시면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이 성경 말씀의 핵심 요약이죠. 인간을 바르게 인도하시는 또 율법의 핵심 가치죠. 우리 주님은 기쁘게 그 은혜에 감사하여 주의 길을 따르며 공의를 행하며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선대, 이렇게 선하게 대접하시죠. 이게 명명백백하게 성경에 계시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범죄함으로, 예, 우리가 범죄함으로 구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입성하였고 다윗과 솔로몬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그 지역에서 가장 강한 나라까지 되었었는데 급속도로 타락했고 범죄했고 결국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이방 나라의 포로 신세가 되기까지 한 것입니다. 이런 지경이 되었고 우리는 궁지에 몰렸는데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선지자가 대표로 자신들의 그 비참한 현실을 직면하고 이제 아뢰고 있는 거죠. 육 절 보시면 되게 유명한 구절이죠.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이 부정한 자는 율법에서 그 정결법에 접촉된 그런 부정한 자를 예를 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과 접촉했을 때 부정하게 되고요. 먹지 말라는 동물들을 먹거나 만졌을 때 부정하게 되고요. 또 여성의 생리, 그 월경, 또 설정하거나 부, 죽은 시체를 만졌거나 뭐 그럴 때 다 부정한 자가 되죠.
그 부정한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정결 기간을 거쳐야 되고 정결 의식을 행해야 돼요. 우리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이게 구약 백성들이 부정하게 되면 그 옷을 빨아야 돼요. 그 옷이 부정하게 되었고 더러워져 있기 때문에 그 입은 옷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어, 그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잎사귀가 다 시들므로, 잎사귀가 시들면 이 뭐라 할까요? 제가 이 산책할 때 나, 그 잎사귀들 있잖아요. 땅에 떨어진 잎사귀 시들잖아요. 그죠? 막 돌아다녀요. 그 땅바닥에 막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막 땅바닥에 붙어 있거나 뭐 이렇게 있죠. 그런데 바람 불면 어때요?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몰아가나이다. 시든 잎사귀들을 다 날려버리는 것처럼 영적으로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구약 백성들이. 칠 절 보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습니다. 자, 칠 절 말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붙잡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굴을 숨기시고 어, 죄악 가운데 그냥 소멸되도록 적극적으로 주도하셨기 때문이다. 요, 요 잘못 오해하면 안 돼요. 이것을 섭리적 허용, 예, 또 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사람이 계속 고집스럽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거역하니까 회개하지 않고 지 맘대로 살고자 하니 하나님께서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표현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죠. 회개하지 않고 맘대로 살고자 하니까 고집부리니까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망하게 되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한상회 송년의 밤 행사에 갔는데 대략 한 이백 명, 삼백 명, 이삼백 명 좌우 예, 모-, 모였던 것 같아요. 뭐 또 제가 앉은 테이블에 오셔서 이제 건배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러니까 아는 지인들이. 예. 어, 그분들은 술을 들고 오고 저는 보이차로 이제 <laughs> 서로 건배하고 인사하고. 그러니까 한상회 회장님이 이렇게 덕담해 주더라고요. 만일 교회가 이제 공무원들과 갈등이 생기면 한상회로 연락 주시면 어, 자신들의 그 관시로 공무원들에게 얘기해서 이렇게 도와드리겠다. 뭐, 뭐 그런, 어, 뭐 얘기도 해주, 해주시고 또 자기가 무종교여서 교회를 찾아가지 않아서 뭐 죄송하다. 뭐 이런 인사치레 말도 하고 괜찮죠, 그죠? 예. 그런 뭐 인사 뭐 괜찮죠. 예. 그 나름 이제 젠틀한 거죠. 그리고 이전에 우리 교회를 다녔던 교인들 중에 지금은 다니지 않는 분들이지만 또 한 또 목사님 또 찾아와가지고 하, 목사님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인사를 하는 분도 있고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런데 이전에 교인인데 아예 나를 모른 척하고 아는 척하지 않는 또 몇 사람 또 봤어요.
이건 뭐 내가 인사를 받아야 할 뭐 중요한 인물이다 그 뜻이 아니라, 어, 어떤 사람이 목사에게 하는 걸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을, 기독교인에 대해서 무관심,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영적으로 냉담한 무관심한 자들이거든요. 그리고 참석자들 대부분이 겉으로는 문제없어 보이거든요. 겉으로는. 예, 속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들이 없는 그런 가정과 단체와 사회와 나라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단계까지 온 사람들은, 그러니까 교회를 더 이상 가지 않아도, 성경을 읽지 않아도, 더 이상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전혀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평안하게 보이지만 매우 위험한, 영적으로 매우 위험한 상태와 처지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진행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자신의 죄악과 잘못을 직면하고 겸손하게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다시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 이러한 사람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